내일 출근하기 싫다.
멱살 잡히는 거. 음,
술병이 너무 많았어요.
칼에 찔리셨죠.
네.
무능하네?
그래서 그 병원을 그만두신 거구나.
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쓰기.
잊지 말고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뇌부자들입니다. 저는 방송의 사회를 맡고 있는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오동훈이고요.
네, 저는 허규형입니다.
네, 저는 윤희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지용입니다.
사실 저희가 최근에 좀 어, 정신과 전체 입장에서 봤을 때 좀 큰 일을 겪었잖아요. 네, 뭐 병원 교수님께서 환자에게 좀 이렇게 피살되는 일이 있었는데 사실 그 사건이 굉장히 좀 많은 분들에게 충격을 주었고 좀 이슈가 되었어요. 그래서 저희를 아시는 주변 분들이 아, 괜찮냐, 정신과 의사도 생각보다는 많이 좀 힘든 직업인 것 같다, 좀 어려움이 많을 것 같다, 이런 이야기들을 해주셨거든요.
네. 네.
진료실을 찾아주시는 환자분들도 어, 괜찮으세요?
어, 맞아요.
뭐 힘들지 않으세요?
예.
이런 거를 부쩍 더 많이 물어보시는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음, 맞아요.
그래서 조금 안정이 되는가 했는데 다시 얼마 전에
음, 음,
그렇죠.
네, 한 차례 이제 서울의 어떤 병원에서 임신을 하고 계시던 정신과 선생님께서 또
음, 음, 음.
칼에 살짝 찔리셨죠.
위협을 당. 음,
네, 그런 일이 있었죠.
다행히 살짝으로 끝났지만.
음, 네. 아무튼 참 이런 일이 반복되다 보면은 저희도 좀 여러 가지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그래서 오늘 방송에서는 어, 정신과 의사로 일하면서 좀 회의감이 드는 순간들, 속된 말로 좀 현타가 오는 <laughs> 순간들은 음, 어떤 게 있을지 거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보면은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현자 타임. 음.
좀 그런 생각 드실 때 많지 않으셨어요?
근데 당연히 현타가 올 때 있죠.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머릿속에서 일 번으로 떠오른 거는 그 환자분을 치료할 때 정신과에서는 그 환자와 의사 관계가 일종의 동맹군으로 보거든요.
음, 음,
어, 동맹을 맺은 거라고 하잖아요.
음,
서로 같이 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 나가고 있었고 상당 부분 밟았는데 갑자기 이제 치료를 포기하고 검증되지 않은 치료에 다른
음,
음,
사람의 유혹이나
음,
음,
어, 야, 너 정신과약 위험해. 그거 오래 먹으면 중독된다더라. 빨리 끊어.
음.
라는 소리에 홀라당 넘어가서 몇 달 정도 지나서 확 악화된 모습으로, 처음보다 더 안 좋아진 모습으로
아, 맞아요. 어.
음, 음.
돌아오셨을 때, 어쨌든 뭐 저는 일 번으로 떠오른 게 이런 게 있었는데, 뭐 윤희우 선생님은 좀 어떨 때 가장 현타가 찾아와요?
저도 뭐 비슷한 맥락일 것 같은데 뭐 포기를 하실 때가 굉장히 많았었던 것 같아요. 특히 저는 그 알코올 전문 병원에 한 일 년 정도
음,
음.
근무를 했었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힘들어요. 그 알코올 의존이라는 병이 진짜 티비에서 술 마시는 장면만 봐도 먹고 싶어지고 그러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제가 근무했었던 병원이 또 시내에 있어요.
음.
근무를 마치고 이제 퇴근을 하러 딱 나갔는데 그 앞에 편의점이 있거든요.
음.
그 편의점에 얼마 전에 퇴원하신 분들이 몇 분이 앉아서 어,
아, 같이?
아,
술을 <laughs> 드시고 계신 거예요.
네. 친목 도모를 하고 계셨군요.
아, 아,
네.
너무 당황스러운 거예요. 이게 인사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에, 아,
음, 음,
했죠. 인사를 했더니 부끄러워하시면서 이거밖에 안 마셨어요 라고 하는데 <laughs> 이거밖에라고 하기엔 너무 그 테이블 위에
음, 음,
음.
술병이 너무 많았어요.
되게 현타
그렇죠.
아,
왔었겠네요.
네.
그러게요.
진짜.
예.
그래서 그 병원을 그만두신 거구나.
어, 그쵸.
아,
어.
<laughs> 통과 의뢰? 맞는 거.
음,
아,
에,
음,
그쵸. 그 얘기 또 안 하고 넘어갈 수 없죠.
어, 현타가 강하게 올 때죠.
음,
네.
음,
아마 그죠?
다 있으시죠?
그쵸.
네.
네, 그죠.
어.
예, 다양하게요.
어디 맞으셨어요?
손가락, 뒤통수, 얼굴, 등짝 뭐 이 정도?
선생님은?
많이 자극을 하신 것 같은데? <laughs> 그 정도로 많이 맞을 정도면?
아니에요. 네, 윤희우 선생님은 어디 맞아 보셨어요?
가장 기억이 나는 게 뭐 뺨 아니면은 이런 정강이 같은데 뺨을 맞았었던 거는 그분이 조울증이셨는데 너무 흥분이 돼가지고 아 그건 그러려니 할 수도 있었어요.
음, 아,
아 저분이 상태가 정말 안 좋은 거니까라고 생각했는데 정강이 같은 경우에는 몰래 확 때리는 거예요.
음,
지금 때리신 거 아니냐 뭐 그러면 어 안 때렸다 이러시는 거예요. 그게 더 막
음. 저는 예, 뭐 멱살 잡히는 거, 침, 침도 뭐 여러 여러 군데 네, 이렇게 맞기도 하고.
음,
네.
네.
침 맞은 후배 그날 퇴근하고 술 사줬던 거 기억이 나네요.
어,
어,
음,
아.
저도 좀 사주시지. <laughs> 근데 어쨌든 저희가 좀 맞은 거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말로 듣는 상처들 있잖아요. 네, 되게 이렇게 가슴을 후벼 파는 것 같은 이야기들. 네, 사실 이것도 좀 이제 병적인 상태에서 말씀을 하시는 것들이 많아서 저희가 이해를 해야 되는데 조울증 환자분이 처음으로 입원을 하신 거죠. 근데 그분이 굉장히 좀 연세가 있으시고 좀 여러 차례 입원을 하신 분이셨던 거예요. 어쨌든 환자분이 왔으니까 인사를 드리고 이제 어떤 점이 힘들었는지 얘기를 들으러 갔죠. 안녕하세요 하는 순간 저한테 넌 또 뭐야? 너 몇 년 차야? 야, 내가 너 같은 의사 진짜 많이 만나봤어.
음,
나가, 네 얘기 듣기 싫으니까. 와, 진짜 딱 벙쪄서 제가 그냥 쭈구리처럼 그냥 일단 돌아왔어요.
아,
<laughs> 일단 스테이션으로 돌아왔는데 마음이 진정이 안 돼서 혼자서 조금 이제 고뇌하는 시간을 가졌던 기억이 나요. 또 상당수가 이 병적인 상태에서 회복이 되고 나면은 사과를 하시기도 하고 오히려 좀 고맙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또 한번 보람을 느끼고 저희가 마음을 추스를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어, 그리고 이건 좀 무거운 얘기긴 한데 뭐니 뭐니 해도 가장 크게 현타가 올 때는 어, 제가 뵙던 환자분께서 어, 먼저 세상을 떠나실 때인 것 같아요.
음,
음,
연차가 생길수록 그런 경험들도 생기는데, 아, 정말 그때 현타는 정말 내가 이 직업 계속 할 수 있을까?
음, 음,
어, 언제까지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들을 좀 들게 만드는 것 같아요.
음, 음,
내 역할을 다 하지 못했다? 어, 내가 과연 이 역할을 할 만한 자격이 있는 걸까? 그런 생각들을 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저 후유증도 오래 가고요. 사실 그런 경우에는 앞에서 말한 여러 가지 일들이 다 상처가 되지만 어떻게 보면 평생 저희가 안고 가야 되는
음,
음.
그런 문제일 것 같기도 해요.
음,
네, 저희가 환자분들한테 정말 과거에 하신 선택이 최선의 선택이다.
음,
충분히 잘하신 거다.
음,
음,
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내가 이렇게 했으면, 내가 이때 조금 더 알아챘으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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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그렇게까지는 안 되시지 않았을까.
직후에는 제가 너무 많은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게 정리가 하나도 안 되죠.
음. 많은 고민들이 들어요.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그런 일이 있었을 때 동훈이한테 한번 얘기를 했던 적이 있어요. 그 장례식장을 되게 가고 싶은데 어, 가도 될까?
음, 맞아요.
아, 너무 고민되는 상황일 것 같아요.
가서 이렇게 내 감정은 정리될 수 있겠지만 그 가족분들한테 한번 더 상처를 드리는 거 아닐까?
음,
어.
그래서 그 고민을 혼자서 너무 하다가 그래서 결국 가지 못했어요.
음, 음, 음.
아, 근데 충분히 이해해요. 사실은 저는 그 고민을 얘기했을 때 김중호 선생님 좀 대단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네. 어, 오늘은 저희가 정신과 의사로서 일할 때 현타가 오는 순간은? 이란 주제로 저희의 솔직한 속마음을 좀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사실은 저희가 이렇게 힘든 상황들을 많이 겪고 있지만 또 많은 것들이 변하고 있다는 것도 압니다. 예, 이렇게 의사에 대한 폭력이 반복됨에 따라서 이것들을 바꾸려는 여러 가지 시도나 법률들이 지금 제정이 되고 있다는 점도 알고 있고요. 저희를 걱정해 주시고 또 진심으로 그 고마움을 전달해 주시는 분들이 훨씬 많다는 점도 잘 알고 있습니다. 예. 또 저희가 한번 이렇게 시원하게 <laughs> 예, 속마음을 털어냈으니까 다시 저희는 또 저희의 위치로 돌아가서 언제나 환자분들을 우선으로 생각하면서 어, 최선을 다하는 또 최고의 진료를 제공해 드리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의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쓰기.
잊지 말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